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자신의 죽음이 가져오게 될 놀라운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원문 그대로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나 만일 그것이 죽는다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예수님의 죽음은 이 세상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많은 열매가 맺혔지요. 즉 많은 영혼들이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에서 우리는 열매를 보게 됩니다. 이것이 생명의 신비입니다. 오늘 그림과 동영상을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잘 보시면 잠깐만 사진 넘기지 마시고요. 자, 사진을 보시면 무슨 나무인가요? 예, 아이고 앞에 너무 빨리 지나가서. 예, 망고나무입니다. 망고나무가 우리나라에는 뭐 잘 자라지 않죠. 그런데 망고나무의 한 나무에 보통 망고가 몇 개 정도 열릴까요? 때려잡으시죠. 몇 개 정도 열릴까요? 약 400개 열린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이 열리죠. 뭐 물론 그보다 많이 열리는 나무도 있고 적게 열리는 나무도 있겠지만 대개 그 정도 열린다고 그래요. 그럼 나무 하나면 실컷 먹는 거죠. 가족들이 나눠 먹어도 충분한 거죠. 하나면. 자, 근데 저렇게 엄청나게 큰 나무가 어떻게 시작되는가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침이 나오죠? 저 안에 이제 딱딱한 껍질이 있고요. 씨앗의 껍질이죠. 그 딱딱한 속에 이제 씨앗이 들어있잖아요. 씨앗을 추출하게 될 것입니다. 깨끗이 씻고요. 저 그래서 씨앗을 저렇게 빼냈습니다. 오늘 씨앗을 4개를 추출합니다. 씨앗을 4개를 추출합니다. 저 씨앗을 저기 담는데요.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은 씨앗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한번 봐야 됩니다. 자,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습니다. 씨앗이 좀 다르지요. 8일이 지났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자, 씨앗이 나왔습니다. 싹이 나왔습니다. 꼭 어린아이 같잖아요. 화분으로 이제 옮겨 담습니다. 하나씩. 드디어 땅 속에 씨앗이 묻힙니다. 이제 보이지는 않는데 어떻게 변할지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씨앗은 모두 죽고 없어집니다. 그리고 싹이 나서 새로운 하나의 나무로 변할 것입니다. 물을 주고 있는데 저때 호스로 물 주면 안 되죠, 그죠? 네, 저렇게 이제 시간이 가면 올라오겠죠? 8일이 지났습니다. 올라왔습니다. 11일째 저렇게 올라왔고요.
올라오는 속도가 다 다릅니다. 이게 제일 먼저 올라왔어요. 큰 형이 올라왔네요. 둘째가 올라왔습니다. 자, 19일이 되니까 저만큼 컸습니다. 이제 저거를 옮겨 심겠지요. 밭에 옮겨 심겠지요. 그러면 큰 나무가 돼서 몇 개 열린다고요? 400개가요. 하나가 죽어서 1년에 400개, 10년이면 몇 개일까요? 예, 4,000개가 열립니다. 20년이면 몇 개인가요? 8,000개가 열립니다. 엄청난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중심에서 중점적으로 볼 것은 망고 씨를 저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담궈서 휴지로 이렇게 덮어두는데, 만약 망고 씨가 고집이 있어요. 난 절대로 안 죽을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요? 망고나무를 절대로 만들 수 없습니다. 망고나무를 만들려면 반드시 저 망고씨가 죽어야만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게 있어요. 죽음에서 생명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생명의 신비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죽음은 너무도 아프고 슬픈 과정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죽었을 때 우리는 그 죽음을 견딜 수 없어 합니다. 그렇다면 인간에게 있어서 이 죽음을 막을 방법이 있을까? 전혀 없습니다. 예전에 황제들이 자신의 수명을 연장하고자 백방으로 수소문해봤지만 그 어느 누구도 성공한 적은 없습니다. 아무리 평균 수명이 늘어난다고 해도 영원히 우리 수명이 늘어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의술이 발전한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죽음을 막을 길은 전혀 없습니다. 죽음은 사랑하는 부부의 사이도 다 갈라놓고 맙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죽음을 이긴 인간이 세상에 존재하겠습니까? 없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권력이 크더라도 죽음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무덤에 가보면 무덤은 무엇인가? 가능성이 전혀 없는 곳입니다. 병원은 살아날 가능성이 남아있지만 그러나 무덤은 살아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곳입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땅에 묻고 그 다음날 그 무덤에 가보면 뭐가 달라지는 것이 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그저 잔디나 다듬어주고 그가 묻힌 땅을 밟고 올 뿐입니다. 그를 살려낼 길은 없습니다.
내가 아내를 사랑한다, 이제 사랑한다 한들 한마디 말을 우리 그 아내가 땅속에서 들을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들을 수 없습니다. 보고 싶다 말한들 여러분 반응이 있겠습니까? 반응도 없습니다. 인간이 무덤 앞에서 알아야 될 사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있을 때는 내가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지만 막상 내가 무덤에 들어가는 순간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무덤에 들어갈 것입니다. 우리가 무덤에 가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세상 무엇이든 다 때가 있는 법입니다. 전도서 3장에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족이 무덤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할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또 무덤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내가 해야 될 일을 반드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 어느 누구나 다 죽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게 사실이라면 우리는 절망하고 말 것인가? 여러분, 죽음이 인간에게는 분명히 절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도 절망은 아닌 것입니다. 52절에 보면 무덤들이 열리며 그랬어요. 무덤들이 열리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영혼이 떠나가셨습니다. 영혼이 떠나가셨어요. 죽으셨단 말이죠. 예수님의 죽음을 당하는 바로 그 순간에 아주 묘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무덤들이 열렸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순간에 무덤이 움직였습니다. 여러분, 무덤이 움직일 수 있나요? 무덤은 결코 움직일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덤이 열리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그러면 어떤 젊은이들은 그렇게 대답할 거예요. 예, 봤습니다. 파묘 봤습니다. 무덤이 열리고 어떻게 되었는가 하면 오늘 성경에 보면 자던 성도의 몸이 일어났습니다. 여기 자던 성도라는 것은 더 정확히 말하면 죽은 성도를 말하는데 무덤 속에 죽어 있는 성도들이 그날 일어난 겁니다. 이미 그들은 죽은 사람들입니다. 언제 죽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무덤 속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살아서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고 대답해 보세요. 그날 몇 명이 일어났습니까? 성경에 몇 명이라고 안 나옵니다. 몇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이 일어난 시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제 일어났다고요?
그들은 요일로 치면 금요일 날 일어난 겁니다. 오늘 주일 일요일이잖아요. 주일이잖아요. 토요일 하루 전 토요일이잖아요. 그리고 하루 전 금요일이잖아요. 예수님께서 금요일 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바로 그날입니다. 요즘으로 친다면 금요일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기 딱 3일 전에 금요일 날 예수님께서 아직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기 전에 이미 부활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장면에서 그들을 부활시키면서 우리에게 뭐를 말씀하고 싶어서 그들을 부활시켰을까요? 죽음이 끝이 아닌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봐라, 내 아들 예수는 3일 만에 살아날 거다. 지금은 죽는 것 같잖아. 지금은 죽잖아. 그러나 아니야. 3일 만에 그들이 살아날 텐데 내가 미리 보여줄게. 그리고 그날 성도들을 미리 살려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러면 금요일날 성도들의 부활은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예수님의 부활과 더불어 온 성도가 부활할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성경을 가만히 보면서 마치 이것은 시범 경기와도 같은 의미를 갖는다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야구 보면 저는 이해 안 가는 게 있어요. 시범 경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하면 되지. 그냥 개막하면 되잖아요. 근데 시범 경기 굉장히 길어요. 지루해. 빨리 개막 경기를 보고 싶어요. 근데 왜 합니까, 시범 경기를? 우리는 왜 하는지 모르지만 선수들은 알더라고요. 거기서 1군과 2군이 가려진대요. 그 사람들은 너 죽고 나 살아야 되는 시간이에요. 저 사람을 떨어뜨리고 내가 1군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 시간이 바로 시범 경기라는 거예요. 그 시범 경기를 통해서 이제 야구가 곧 시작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태권도 학원에 다닐 때 처음에 태권도 학원을 다니는데 제일 처음에 배우는 게 뭐예요? 사범을 따라서 동작 하나하나를 익히는 걸 배우더라고요. 사범이 뭘 하고 있어요? 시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순간에, 죽음을 당하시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시범을 보이세요. 몇 명의 성도들이 무덤 속에 있었는데 이미 죽었는데 그들을 살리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죽음을 당하는 그날 이렇게 무덤이 열리면서 죽어있던 성도들이 일어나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본격적인 예수님의 부활을 미리 보여주는 그런 신호였던 것입니다. 아마도 이것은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맛보기 부활을 보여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맛보기로 할 때 어떤 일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먼저 간을 보는 것, 먼저 시험 삼아 한번 해보는 걸 맛보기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일으키기 전에 먼저 성도들을 부활시켰습니다.
본문의 부활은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무덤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로 움직이지 못할 곳이었습니다. 무덤은 절망적인 것입니다. 무덤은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놀랍게도 무덤이 움직이고 무덤이 열리고 있습니다. 죽음은 인간에게는 절망으로 끝나지만 하나님께는 절망이 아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에게 절망이라고 해서 사람들은 절망으로 이제 생각하고 맙니다. 내게 절망이라고 해서 그것을 절망으로 생각하고 말아요. 그것은 옳은 판단이 아닙니다. 저는 집에서 아내하고 둘이 살면서 아내가 병을 따달라고 그래요. 이게 힘이 약하니까 어떤 병은 못 따요. 그럼 내가 그때 아싸 그러고 딱 따줘요. 남자니까 그거 따는 건 식은 죽 먹기 아니에요. 그런데 아내가 그거 자기가 약하다고 못 딴다고 해서 이건 못 따는 병이야 판단해버리면 그게 옳습니까? 딸 수 있습니까? 못 땁니까? 딸 수 있습니다. 만약 인간에게 내게 절망이라고 해서 나는 절망적이야, 이거는 무덤에선 살아날 수 없어, 내가 생각한 대로 그렇게 판단해버리고 만다면 그게 옳은 판단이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답이 될 수 없어요. 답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이 답이 될 수 없어요. 내가 답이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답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으시는 순간에 무덤이 열리면서 생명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죽으심이 생명을 낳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던 성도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사막의 권세를 깨뜨리셨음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보여준 게 뭐예요? 이 땅의 생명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생명의 주인은 인간이 아닙니다. 이 땅의 생명의 주인은 창조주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사실을 보여주려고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에 무덤을 열고 사람들을 일으키셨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이 분명히 믿어진다면 하나님 안에서 삶과 죽음은 큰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적절한 예는 아니지만 이런 예를, 우리 생활의 예를 들어보면 어떤 회사의 회장님이 있어요. 그리고 아들이 있어요. 아들이 외동아들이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어느 날 회장이 기분이 나빠가지고 아들을 잘랐어요. 여러분, 회장이 기분 나빠서 아들을 잘랐다고 해서 여러분 잘린 겁니까? 걱정할 거 있습니까? 아니요. 아버지 마음 바뀌면 금방 자기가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별로 걱정할 게 없어요. 근데 남이라면 어떻습니까? 남이라면 이제 한숨이 나오는 거죠. 절망적인 거죠. 아들과 남은 이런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그 회사의 주권이 회장에게 있는데 주권 아래 그 아들이, 같이 사는 아들이 잘렸다고 해서 그렇게 걱정할 게 없어요. 왜? 아버지가 뒤집으면 자기는 금방 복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시계를 여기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제 겁니다. 제 시계를 가지고 있는데 제 시계를 남의 집에 제가 놓고 왔습니다. 남의 집에 놓고 왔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심방 가는데 그 집에 기억이 나요. 시계를 놓고 온 게. 그 전화를 걸었습니다. 장로님, 장로님 집에 내 시계 있지요? 그러니까 이때. 장로님 집에 내 시계가 있어요? 있어요. 그러면 장로님 집에 내 시계가 있다는 걸 내가 확인하는 순간 내가 시계 때문에 걱정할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내 영혼을 하나님께서 여기 이 세상에 두었든 아니면 내 영혼을 가져가서 천국에 두었든 그게 하나님 안에 있기만 하다면 우리는 걱정할 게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권 안에, 하나님의 주권 아래 우리의 영혼이 맡겨진다면 여러분, 살아있는 것과 죽은 것은 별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누구의 권한 안에 있습니까? 창조주 하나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죽음과 우리의 삶은 사실 큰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이 차이가 없음이 믿어져야 그게 진짜 믿음입니다. 삶과 죽음이 정말 차이가 없는 것이 믿어지는 것, 그게 진짜 성숙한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로 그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영혼이 떠나가셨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삶과 죽음이 차이가 없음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데 늘 불안해요. 죽을까 봐 너무 겁이 나고 너무 두려워요. 왜 그럴까요? 이 분명한 사실이 믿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생명을 유지하고 내가 내 생명을 관리할 생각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게 불안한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럴 만한 능력이 없기 때문이지요. 내게 내 생명을 간직할 만한 능력이 있다면 내가 불안할 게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생명을 관리할 능력이 전혀 없어요. 그걸 내가 스스로 알아요. 그러기 때문에 불안한 겁니다. 그럼 이 불안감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요? 내 생명이 내게 달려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분명히 믿는 것입니다. 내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분명히 믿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내 생명을 맡기는 겁니다. 시계를 우리가 맡기는 것처럼 주님, 내 생명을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맡기고 나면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불안이 사라지고 평화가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의 말씀에 보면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죽는이 아니에요. 주 안이라는 말이에요. 주 안. 주 안에서 죽는 자들. 주님 밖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없어요. 근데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죽는 자들은 영혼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잠시 옮겨 놓은 것이기 때문에 걱정할 것이 없기 때문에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과 상관없이 죽는 게 아니라 주님 안에서 죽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대단한 일입니까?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벗어나면 안 돼요. 하나님을 벗어나면 안 돼요. 하나님 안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남들이 밖으로 나가라고 떠밀어도 우리는 나가면 안 돼요. 가만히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에 무덤이 열리면서 자던 성도들의 몸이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3일 후에 드디어 예수님께서 주인공이 부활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평소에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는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그랬어요. 참 이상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있을 때 내가 죽으면 3일 만에 부활한다 수없이 말씀하셨거든요, 공개적으로. 근데 제자들은 안 믿었어요. 그런데 제자 아닌 사람들이 지금 신경 쓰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입니다. 대제사장들이 신경 쓰고 있어요. 뭐라고 신경 써요? 저 사람이, 저 예수가 살아있을 때 내가 죽으면 사흘 만에 살아난다고 말했으니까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예수의 시체를 도둑질하고 와서 예수가 부활했다고 소문을 퍼뜨리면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시체를 지켜야 됩니다. 시체 도둑질할까 봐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조치를 하는데 65절에 보면 경비병을 세웠습니다. 철통보안이죠. 경비병을 세웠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CCTV도 달았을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66절에 보면 무덤문을 커다란 돌로 인봉하였다. 여러분, 우리의 무덤과 다른 걸 아시잖아요. 거기는 큰 바위에 구멍을 이렇게 뚫습니다. 구멍을 이제 굴을 파기가 너무 쉬워요. 그리고 큰 돌로 그 입구를 막아놓습니다. 그게 무덤입니다. 근데 거기에 큰 돌로 딱 막았다는 거예요. 그 돌은 너무 커서 한 사람이 움직일 수 없는 돌입니다. 그런데 며칠 동안 지키게 되느냐면 64절에 보면 사흘까지 그래서 사흘, 사흘이면 3일이거든요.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한다 그래서 3일 동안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3일 동안 지키는 일 어려운 일 아닙니다. 3일만 특별 경계를 서면 되는 일입니다. 군사도 많았습니다. 돌아가면서 서로 지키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 겹으로 실제로 예수님의 무덤을 그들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참 재미있는 일입니다. 산 사람들이 죽은 시체를 지키고 있습니다.
사실 보초는 서지 않아도 되는 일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죽음을 무릅쓰고 경비병이 지키는 그 예수님의 무덤을 갈 만한 용기 있는 제자가 12명 중에 하나라도 있었습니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큰 소리 치던 베드로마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도망친 상태인데 어느 누가 죽음을 무릅쓰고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갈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럴 용기 있는 사람은 제자 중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경비를 설 일도 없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1절에 보면 안식 후 첫날이 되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주일이죠. 일요일이죠. 안식 후 첫날이 되었습니다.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방문했습니다. 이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그저 그 무덤 속에 시체로 있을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다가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큰 지진이 일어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무덤을 막고 있던 굴을 돌려내고 천사가 그 무거운 돌을 옮겨냈습니다. 여러분, 천사는 식은 죽 먹기겠죠. 옮겨냈습니다. 그리고 그 돌 위에 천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이 여인들이 그 무덤에 다가가자 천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6절에 보면 무서워 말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곳을 보라. 이렇게 천사가 말을 합니다. 천사의 말을 잘 보세요. 그는 이 무덤 속에 없다. 예수님의 시체는 이 무덤 속에 없다. 이 무덤 속에 예수님의 시체가 있는지 없는지 너희들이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봐라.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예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뜬금없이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 우연히 살아난 게 아닙니다. 6절에 보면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그랬어요. 예수님이 평소에 말씀하시던 대로 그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12 제자를 따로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들을 조롱하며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예수님이 길 가다가 말씀하신 거예요. 수없이 말씀하셨거든요. 성숙한 인격을 가진 사람은 자기 입으로 한 말을 자기가 지키는 법입니다. 예수님은 성숙하신 분임에 틀림없습니다. 예수님은 평소에 말씀하시던 대로 그렇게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부활의 몸을 보여주셨습니다. 확인을 하잖아요. 우리가 읽은 대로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봐라. 너희 눈으로 똑똑히 봐라. 예수님의 시체가 여기 있는지 봐라. 그래서 여인들이 그 무덤을 굽히려서 들어가서 봤습니다. 나중에 베드로가 다시 돌아와서도 베드로도 확인했죠. 과연 예수님의 시신은 거기 없었습니다.
여러분, 믿기 힘든 일이어서 보라고 하지 않았겠어요? 천사들은 믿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많은 여인들이 그 사실을 믿지 않았어요. 믿지 않았기 때문에, 믿기 힘든 일이기 때문에 들어와서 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인들은 들어가 봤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습니다. 누가복음 24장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안으로 들어가 보니 주 예수의 시신이 없었다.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들어가 봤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은 없었습니다. 이로써 이 여인들은 예수님 부활의 증거를 처음 목격한 목격자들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의 첫 열매이시고 우리도 그처럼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속에서, 예수님의 죽음 바로 옆에서 우리는 생명을 받습니다. 망고 씨가 죽어져야 수많은 망고가 열리는 것처럼 하늘의 밀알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열매를 주게 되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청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는 과정을 통하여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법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으로 인해 우리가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죄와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이십니다. 우리가 그 다음 열매로 부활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